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 설매화 꽃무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네, 지금은 용띠 이번에 삼재라고 하는데 오월에 어떻게 풀릴까 다들 걱정도 많이 하고 궁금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예.
용띠 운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용띠.
네.
이제 우리 신자진 삼재 이제 들어왔지요, 올해.
네.
임인년 해운년에 이제 삼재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어떻게 풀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용띠 그렇게 보면은 삼재가 들었지만 나쁘진 않다.
네.
많이 나쁘진 않다. 어, 대부분 걱정하는 것만큼 안 좋게 운이 흘러가진 않아요. 근데 순탄하게 밥 먹고 사는 내가 지금 하는 직장에서 뭐 잘린다거나 이렇게 힘들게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용띠는 제가 삼재지만 그렇게 뭐 힘들게 뭐 지잡듯이 하진 않, 않는다. 신자진 어? 삼재라 그래도 여기에 오시는 분들이라 하면 쥐띠나 원숭이띠는 제가 특별하게 관리를 합니다. 근데 용띠는 그래도 괜찮다. 어, 부드럽게 넘어간다, 순탄하게 넘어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삼십, 오월달, 오월달 이제 운세, 음, 삼십오 세 무진생. 예, 이분들은 그래도 이분들이 나머지 병진생이나 갑진생보다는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가시는 운들이세요. 내가 나름대로 마음적으로 방황이, 방황을 많이 하고 주변 사람한테 치이는 건 있더라도 이분들은 워낙 자기가 세다. 자기 이제 자신감, 어, 자기 자존심, 음, 그런 게 너무 세신 분들이라서 부드럽게 편하게 갈 수 있는 분들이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나를 치고 들어오고 나를 힘들게 하는 걸 좀 즐기시는 분들이세요. 응, 내가 그냥 넘어간다. 어, 내가 그냥 받아준다. 내가 그냥 받아주는 입장이세요. 내가 그럼 그분들이 옆에서 나를 흔든다 해가지고 내가 치이고 내가 흔들리기보다는 주변에서 나를 갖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렇게 얘기를 한다 하면 오히려 내가 앞으로 더 좋기 위한 발판이 된다 생각하고 좀 이렇게 보면 말랑말랑한 뭐 진흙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받아들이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어, 도자기를 굽듯이 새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분들이시다. 그러니까 운이 좀 많이 트여 있는 분이세요. 삼재라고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주눅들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삼십오 세 무진생들은 다른 것보다 여기 이분들은 금전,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막히는 부분이 있다. 내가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있어도 금전이 순탄하게 풀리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때가 지금 이제 올해 이제 시기가 여기 지나고 나면 조금 편안하게 풀리니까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된다. 그러면 요, 요 양반들은 구월, 시월 이렇게 되면은 어, 숨통 트여요. 돈 들어옵니다. 돈 들어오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월달에 조금 걱정하시는 부분들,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든지 간에 내가 요거 이 순간만 넘, 넘기면 조금 편안하게 갈 수 있겠구나 하고 편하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 내가 걱정 고민한다 그래가지고 어느 한순간에 하늘에서 어, 벼락이, 돈벼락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시고 요 시기만 넘어가면 편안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음, 내가 지금은 이, 이 양반들은 직장에서 뭐 변화 변동이나 이런 거는 운은 없으세요. 그러니까 여기 사십칠 세 병진생 분들은 직장에 조금 변화의 운이 바람이 분다. 변화수 이동수가 들어와 있어요. 오월달에. 이분들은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조금은 조심을 하셔야 된다. 사람도 조심하셔야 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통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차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이 여기 사십칠 세 병진생 분들, 이 양반들은 기본적으로 고집이 굉장히 세요. 고집이 세기 때문에 너무 단단한 나무는 어느 한순간에 휘어지다 휘어지다 못해 부러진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직장에 지금 변동수 들어왔던 거, 음, 변동수 들어오고 이동수 들어왔던 거, 그걸 좋은 쪽으로 얼마든지 이용하실 수 있다. 오히려 이런 변화, 이제 직장에 변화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운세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오히려 그, 그 운이 승진으로 작용할 수 있다. 오월, 유월 요 시기에 승진을 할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 양반들은 조금 편안하게 편안하게, 어, 내 팔자가 아무리 삼재라 그래도 아, 오월, 유월은 편안하게 지나가겠구나 요렇게 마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병진생 분들, 이게 여기 사십칠 세 병진생 분들 다 이제 욕심이 많단 말이에요. 이제 뭔가를 하나를 잡아야 되겠다 좀 쫓아다녀요. 어, 가지고 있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족을 못 하시고 좀 바꿀라 그래. 음, 직장에 있으면 뭐 조금 더 빨리 승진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가게를 하고 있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크게 크게 불려가고자 하는 마음에 이렇게 뭐 땡겨서 급전을 땡겨서 어? 대출을 받아가지고 불려나가야 되겠다 요 마음이 들더라도 조금만 참으세요. 그 시기만 지나면 편안하게 순탄하게 불려가니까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그 시기만은 내가 조금만 누르시면 그 마음적으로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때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시기를 조금만 넘겨주시면 예, 더 걱정할 건 없으세요.
어?
아무리 응, 신자진 삼재라 그래도 저는 용띠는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 올해 한 해 임인년 해운년에는 응, 딴 것보다 나하고 맞는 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십칠 세 분들 연애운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십칠 세 분들 연애 꼭 하셔야 됩니까? 이제 삼재 들어오기 전부터 작년부터 이제 마음이 흔들리는 부분이 많다. 더더군다나 지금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꽃잎에 날리는 이때가 되면 예, 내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어느 순간에 들쑥날쑥 심장이 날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리는 때는 맞아요. 근데 거기 가족 있으신 분들은 제가 그냥 제껴놓고 말씀드릴게요. 가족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 마음이 들더라도 오히려 막 집에 계시는 분들 편안하게 편안하게 음, 이쁘다 다독거려주면 그만큼 더 받을 수 있고 그 이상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혼자 계시는 양반들도 계시는데 이분들 월달에 연애 당장 해야 되겠다. 어, 급하게 나서지 마세요. 급하게 나서봤자 급히 먹는 밥 체합니다. 안 좋아요. 예, 지금은 연애운은 사십칠 세 연애운은 제가 좋다고 말씀을 못 드려요. 이분들은 더더군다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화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움직여가지고 새로운 인연자를 만난다 하면 한자리에 이렇게 딱 눌러 앉기보다는 다시 바뀝니다. 시기가 오래 가지 않아요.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들어왔다고 한들 어, 길게 가지 않는다. 그렇게만 평생 인연으로 가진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잠깐 잠깐 내가 그냥 어, 봄바람 새듯이 어? 그렇게 내가 지금 흙에 겨워가지고 잠시 잠깐 만나는 인연이라도 바라는 것 같으면 그렇게 지금 이 시기에 인연을 맺어도 상관이 없겠지만 요 시기가 지나면 언젠가 끊어질 거. 그렇게 되면 어차피 내가 금전적으로 손해고 시간적으로 손해고 이 시기에는 그냥 움직이지 않고 연애운은 그냥 조금 마음을 다잡고 지금 싱숭생숭한 마음이 있으시더라도 어, 참으셔야 되는 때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다른 거 뭐 볼 거 있어요. 내가 뭐 연애를 하고자 말, 말자 이것보다 직장이나 일적으로 승부를 거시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어, 좋은 쪽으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고민하지 마시고 내 연애 쪽으로는 그냥 조금만 접어 놓으시라. 월 유월 좀 지나고 나서 만나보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시원하게 시원하게 다니셔야 돼요. 여기 이 양반들이 보면 무진생 용띠들이 좀 열이 많단 말이에요. 어, 많이 그러니까 내가 속에서 답답한 것도 많이 느끼시고 가정에 계신 분들은 그 틀을 벗어나려고 내가 좀 발버둥 많이 치는 시기다.
음.
그치만은 그렇게 해봤자 손해나는 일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그리고 용띠, 삼재 용띠, 갑진생, 오십구 세, 오십구 세 이분들은 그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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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세, 사십칠 세, 오십구 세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앞에 무진생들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가 조금 지나가 쉬어가는 시기다. 조용히 묻어갈 수 있는 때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오월 유월에는 무조건적으로 금전적인 투자를 한다든가 욕심을 부리지는 마세요. 오히려 사십칠 세 병진생 분들은 어? 변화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어? 내가 불려가고자 하는 걸 갖다가 어떻게 여기 계신 뭐 다 사십칠 세 모두 해당된다는 말씀 못 드려요. 그 좋은 거를 갖다가 어? 금전적으로 크게 불리고 가게터를 넘기고 하는 거는 거기에 사십칠 세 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은 그래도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는 아, 좋은 쪽으로 하시면 이쪽으로 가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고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어요. 마음의 변화, 마음의 바람이 부는 시기다. 여기 용띠, 무진생, 병진생, 갑진생 여러분들 다 마음의 변화가 이제 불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직장생활 하시는 병진생 사십칠 세 이분들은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승진운이나 좋은 쪽으로 이렇게 음, 변화가 될 수 있는데, 여기 갑진생 오십구 세 여러분들은 그거를 갖다가 지금은 움직이면 손해본다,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금전이라는 것도 내가 지금 새로 시작을 한다든가 새로 투자를 한다든가 욕심을 부리고 어, 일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면 그게 감당이 조금 안 되신다. 음, 빠져나가는 구멍이 너무 커서 그 길로 술술 흘러나간다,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거기는 조금 접어 놓으시고, 여기는 딴 것보다 음, 올해 지금 오월달 유월달 조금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오히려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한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설이라고 하죠. 사람들 사이에 내 말이 많이 오르락내리락거리는 시기다. 그럴 때일수록 좀 자중하시고 집에 내가 가만히, 여기 우, 이게 무진생이나 병진생이나 갑진생, 용띠 이분들은 오히려 오월 유월 달은 집에 가만히 내가 조금 몸을 추스리고 쉬어가는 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히려 바람이 불고 따뜻해지고 이 시기에 되면은 이 양반들이 가만히 있으라면 가만히 있는 분들이 못 되세요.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되고 그래야만 직성이 풀리는 양반들이신데, 아, 이 딱 내가 오월 유월 때만 좀 조심하고 집에 좀 가만히 있자, 요 마음으로 계시면 어떻게든 집에서 주변에 흔들어 제끼든가 주변에 구설이 있던 것도 다 묻어갑니다. 응, 시끄러웠던 것도 어느 한순간에 다 가라앉았고 어느, 어느샌가 내 말이 나왔다가도 들어가게 되는 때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음 편히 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용띠분들 오셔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삼재 풀고 가자 어쩌라고 말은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해요.
오십구 세 용띠분들이요, 문서운, 이사, 이동 그런 감정들이 매우 많다고 하는데 땅을 살까, 이사를 할까 막 이런 감정들이 오월 달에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보면 투자라고 하면 투자의 적기가 있잖아요. 이분들은 적기가 아니다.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 이제 삼재 기운이라는 게 움직이기 시작해도 내가 아무리 영향을 안 받는다 해도 이 시기에 땅을 매입한다든가 내가 이 시기에 욕심을 부려서 금전을 갖다가 불려나가야 되겠다. 그 마음을 먹으면 마음 먹은 대로 조금 안 움직이실 거예요. 남들은 하나를 투자해서 열 개를 받는다 하면 나는 하나를 투자해서 한 개, 두 개. 그러니까는 딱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 지키는 때다. 이때는 움직이셔봐야 별 볼 일이 없고 움직이셔봐야 내 수중에 가지고 있는 돈 놓치기 쉬운 때이기 때문에 음, 되도록이면 그쪽으로는 마음을 조금 접으셔야 돼요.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진행을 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 결과가 나올까요?
여기 우리나라에 뭐 갑진생 여러분들이 뭐 한두 분이겠어요. 다 이제 삼재의 운대로 흘러간다 하면은, 응? 그게 뭔 재미가 있어.
그쵸.
사람이 타고난 팔자가 다 있으니까 오히려 그런 운을 갖다가 역으로 이용을 해가지고, 응, 그런 운을 좋은 쪽으로 제가 여러 갈래 갈 길이 있어 인생이라고 하면 좋은 쪽으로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선택기를, 선택의 문을 열어드릴 수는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들이 막 삼재 때 이럴 경우 안 좋은 부분 이런 것들은 선생님한테 찾아가면 되겠네요?
예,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시면 내 팔자에 맞춰서 나한테 맞는 일, 나한테 맞는 투자, 내가 이득이 될 수 있는 길이 어떤 길인가 제가 정확하고 명확하게, 저는 길게 얘기 안 합니다. 콕 집어서 말씀드려요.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됩니다.
오월 용띠분들 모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울산 설매화 꽃무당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